연이은 폭염에 지치기 쉬운 날씨. 여행 가방을 끌고 건물 안으로 들어가는 오늘의 주인공. 어디 가시는 건가요? 각각의 몸이 하나의 악기가 되어 어우러지는 하모니. 10년째 이어오고 있는 소연 씨의 소중한 취미랍니다. 서로의 하모니에 집중하다 보면 마음의 주름까지 펴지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소연 씨가 박수를 잘 안 치네요.
네, 제가 손목이 아파서 잘 못 치고 있어요.
네.
죄송합니다.
네.
역시 지휘자의 눈썰미가 예리한데요. 자세히 보니 소연 씨 박수를 치는 게 아니라 주먹만 쥐고 있습니다. 박수 치는 일조차도 그녀에겐 통증이 된다는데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고음을 내기조차 버거운 몸 상태. 합창에 몰입하고 싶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심해지는 다리 통증이 그녀를 괴롭힙니다. 그녀는 어쩌다 이렇게 약골이 되어버린 걸까요? 잠시 쉬는 시간, 오래전부터 그녀와 한 몸처럼 다닌다는 여행 가방이 다시 나타났습니다. 그 안이 궁금해졌는데요. 우선 악보집이 나오네요. 보통 에코백이나 가벼운 가방을 들고 다닐 법한데 꼭 여행 가방을 끌고 다니는 이유가 있을까요?
손목 지금 아대했잖아요. 손목도 아프고 또 발도 지금 좀 부실하고 그래서 무거운 거 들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어디든 갈 때 꼭 이걸 끌고 다녀요.
그럼 악보 외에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악보는 제가 이제 여기서 꺼냈고 별다른 게 없어요. 물하고 뭐 휴지 이 정도.
겉보기에 그리 무거워 보이지 않지만 골다공증을 앓는 소연 씨에겐 이조차 무리입니다.
오른손도 손목이 안 좋고 왼손은 또 손목 터널 증후군이 와서 이렇게 안 좋아서 지금도 왼손이 많이 아프고 골다공증은 제가 아주 심한 정도라고 들었어요. 이게 뼈가 정말 건강한 게 중요하다는 거를 절실히 느껴요.
그런데 골다공증을 미리 알아차릴 수 있는 몸의 신호가 있다는데요. 여러분은 지금 당신이 알던 키로 쭉 살고 계신가요?
168cm로 알고 있어요.
73세 소현 씨는 평생 남들보다 큰 키로 살았는데요. 무려 2cm나 줄었습니다.
저는 158로 알고 있습니다.
역시나 158에서 한참을 내려가는 높이.
저는 156cm로 알고 있어요.
실제 재보니 무려 3cm나 줄었네요. 측정 결과 모두 2cm 이상 키가 줄었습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 작아진 키, 그 이유가 뭘까요?
선생님, 지금 방금 재보니까 2cm 정도 준 것 같아요. 1.5, 2cm?
그래요? 줄었어요? 아, 나이가 드니까 뭐 어쩔 수 없이 줄었나 보네요.
피할 수 없는 노화 현상일까요?
아니, 피가 준다는 건 좀 등이 굽는다는 얘기니까 아쉽죠.
나이가 들며 변하는 체형 때문?
그렇게 많이 내려갔을까요? 3cm씩이나? 그건 좀 의외인데요. 그동안에 넘어진 거, 일본 가서 골절도 있고 뭐.
뼈가 부러지면서 키가 줄어들었다.
3cm 줄었네요. 근데 제가요, 원래 골다공증이라 많이 줄었을 거라고 생각했었어요.
결국 골다공증으로 약해진 뼈가 불러온 결과일까요?
키가 줄어드는 것은 우리가 골다공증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골다공증으로 구멍이 많아진 뼈는 서서히 무너져 높이 차이가 생기게 되고 그 결과 키가 줄어들게 됩니다.
실제 우리나라 50세 이상 5명 중 1명이 골다공증을 앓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10년마다 유병률은 2배씩 증가하는데요. 특히 50대 이상 여성의 유병률이 같은 연령대 남성보다 무려 5배나 높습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갱년기 이후의 여성들은 일반적으로 뼈의 건강이 약해지는데 그 이유는 뼈를 지켜주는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 급격히 감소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뼈가 약해지면서 골절의 위험성도 높아지고 활동량이 줄어들면 근육과 대사 기능까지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결국 전신 건강이 연쇄적으로 무너지게 되는 악순환의 고리가 진행되게 됩니다.